문박사님, 여기는 어디입니까?
여기는 백록담 들어간 입구인데 거기 멧돼지가 멧돼지가 나, 나온다고 하네요.
음. 우리 지금 제주도에 백 년 만에 엄청나게 십일월에 많은 비가 내린 다음 날이고요.
네.
오늘 저희의 목적지는 사라오름입니다.
아빠 저거 읽어봐.
예.
카메라맨 이거 저거 읽어보세요.
네, 멧돼지 주의라고 적혀져 있네요.
나뭇가지 등 돌을 던지거나 비명을 지르지 말 것.
알겠습니다. 자, 문 박사님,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
그리고 자, 이런데 바위나 나무 피하, 피하라고 하네요.
네.
들어가 볼까요?
자, 해발 팔백 미터입니다.
자, 여러분 중간에 멧돼지 봤어요.
진짜요?
네.
헉, 어디서 봤어요?
저쪽에 좀 가까운 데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서 봤는데 있더라고요.
어. 어. 헉.
가자.
그래서 긴급하게 도망왔죠.
봐봐! 아빠!
음.
자, 이거 뭐 밟을까? 이거 밟고 갈까? 간다! 아, 드래곤 길들이기 프로젝트는 잘 되고 있습니다.
아, 그 뭐지? 어승생하고 올라갈 때 말씀해 주셨던 그 마인크래프트 프로젝트 말씀하시는 거죠?
네.
어마어마한 스케일을 자랑하고 있던데 진도는 잘 나가나요?
네.
오, 알겠습니다.
잘 만들고 있어요.
난 벗으면 버려야 되거든. 그래서 안 벗는 거야, 아예.
그게 나은 것 같은데? 깔자. 가까이 오지 마.
이런 것까지 뭐 박테리아맨 이런 식으로 그냥 영어로 이름을 해놓지.
음.
드디어 또 왕복 사십 분인데? 왕복 사십 분이니까 이십 분만 올라가면 되겠다. 진짜
우와.
비트가 보인다.
마침내 드디어 사라오름으로
잠그진
도착을
오,
않았어.
잠기진 않았네.
했습니다. 어, 잠기진 않았네.
아빠 꿀밤한테 날려줘.
어, <laughs> 왜?
아빠,
어, 그래도 설랑설랑이다,
아, 틀리,
어,
선우야.
틀리면
어머, 너무 예쁘다.
내, 내가 틀렸잖아.
어, 너무 예뻐.
발 담그고 있자.
어, 저기까지 끝까지 가서.
어, 저쪽으로 좀 가운데로 가서.
닥터피쉬 같은 애, 애들이 몰려들어가지고 갉아먹는 거 아니야?
어, 너무 멋진데?
발도 씻고 할게요.
아, 아름다워.
여기 어때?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좋아. 잠깐만, 아빠가 돗자리 꺼내줄게. 뭐만 이렇게 찍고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한라산 탐방객인데요. 그 여기가 지금 사라오름 내려가는 길목 데크 있는 데인데 앞에 멧돼지 무리가 한 무리가 있어요.
살아온다. 물이야.
네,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지금 데크를 그냥 지나가도 되는 건, 얘네들 데크 바깥에 있는데 그냥 저희가 지나가도 되는 건지 해서
네.
어, 그 위협하지 말고 그냥 조용.
음.
물이야? 여러 마리야?
어, 가족이야, 가족.
몇 마리 정도?
저기 뭐야? 가까이 선우야.
너무 큰데.
진짜 멧돼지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새끼들도 있잖아. 그러니까 몇 마리가 있어서. 됐어, 됐어, 됐어. 간다. 간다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새끼들도 있잖아. 그러니까 몇 마리가 있어서. 됐어, 됐어, 됐어. 간다.
자, 여러분들, 멧돼지를 만났을 때는 나뭇가지에 돌을 던지면 안 돼요. 그러면은 걔네들이 오히려 더 흥분해가지고 저희를 공격할 수도 있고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신속하게 나무 뒤로 대피했습니다. 그리고 거기 멧돼지를 만났을 때 비명도 지르면 안 돼요. 비명 질러가지고 걔네들이 또 흥분하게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.
어머.
귀여워. 봤다. 우리 봤다.
어, 봤어.
우리 봤다.
근데 별로 신경 안 써, 쟤는.
어, 왜냐하면
음. 사람을 하도 많이 봐서. 근데 뿔이 너무 멋지다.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하 쟤네들이 그냥 사진 찍- 찍는 걸 아는 거야. 자기가 스타라는 걸 아는 거야. 그냥.
음, 원래 쟤네들은 꼬리가 없네?
응.
있냐?
없어. 없는 애들도 많아.
저기 분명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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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아빠를, 아빠를 중간에 놓고, 선우. 아빠를 중간에. 정말 아무도 없는 산이다.
따다다다다 따다다. <laughs>